오늘 리뷰할 랜덤 박스는 짜잔!
나루토 아카츠키 시리즈 피규어입니다. 이 피규어는 Gong이라는 제작사에서 만든 거고 유통을 팝마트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 수입자명이 팝마트 코리아라고 되어 있고요. 제품명은 나루토 질풍전 시리즈 아카츠키와 대전 피규어입니다. 한국에는 오프라인에는 이제 팝마트에서 팔고 있지 않은 것 같고, 제품을 가장 처음 알게 됐을 때만 해도 해외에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 상태였고, 최근에 이제 팝마트 온라인 쇼핑몰에 들어와서 구매를 했죠. 근데 이것도 우리가 들어온 걸 며칠 뒤에 알아가지고 이미 품절인 상태였고, 재입고 되자마자 샀고 같은 날 또 품절이 됐고, 이제 온라인에서 사면 이게 중국에서 배송이 되기 때문에 상품 설명에서는 한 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걸릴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십 일 좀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
그 전에 예전에 팝마트에서도 나루토 시리즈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저희가 구매한 적이 있었거든요. 풀박을 하나씩.
살펴보겠습니다.
우선 제일 안 이쁜 것부터.
이건 오비토인데 이 오비토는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이게 막 잘 빠지고 진짜 엉망이야. 꼽는 것도 힘들어.
그러니까 왜 뺐어?
이게 짜증난다는 걸 내가 보여주고 싶었어. 아, 이것도 엄청 잘 빠집니다.
그리고 끼우고 나서도 이게 중앙이 잘 안 맞아.
음, 이게 상당히 불만족스러운 오비토고요. 이게 서 있는 것도 이상하죠. 다음은 얘는 그래도 좀 괜찮아.
하더라.
이게 아마 시크릿이 카구야였나? 했던 것 같고, 센주 하시라마, 이게 나무도 있고요.
예토전생한 모습이네.
응, 예, 얼굴이 예토전생한 얼굴이죠. 다음은 사쿠라. 얼굴이 사쿠라 같지 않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
제일 슴슴한 디자인. 다음은 또 다른 사쿠라. 그래도 이거는 좀 기술을 쓰는 모습 같이 느껴지네요.
이게 얼굴이 좀 더 나은 것 같고,
펀치.
왜 사쿠라를 두 개나 넣어놨는지 모르겠네요.
그러게요.
그리고 히나타. 히나타는 하나 정도 있어도 되니까 이렇게 메인인 캐릭터들이 나오죠. 이제 사스케, 사륜안이랑 윤회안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잘 나왔어, 사스케는.
다음은 카카시. 이건 무슨 기술인가요? 까만.
사륜안 두 개.
아, 그럼 이게 오비토가 준 이유네.
음, 그렇구나. 자, 이것도 카카시인데 이거는 서클렛을 들고 있는 모습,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죠. 이렇게 딱 사륜안 딱 드는 모습. 이렇게 멋있어. 이렇게 가까이 이제 두 개.
그 다음에 또 두 개인 이타치. 하, 여기는 얼굴이 진짜
입이 좀 별론데요?
너무 이상해.
이타치 같이 안 생겼네.
그니까 이건 좀 너무하네. 불.
화둔.
화둔을 쓰고 있는 모습.
그리고 또 이타치.
이것도 입이 조금 위치가 아쉽긴 하네요.
하관을 좀 잘못 만든 느낌이.
음. 이거는 딱 그거다. 호화호의 소리인가?
어, 딱 쓰려고 할 때 이 앞에 파츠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.
그런 느낌이다. 그리고 마지막
대망의 나루토 육도선인 모드.
나루토의
아, 여기도 입이 좀 약간 원숭이 같아.
약간 그 고양이 입 같은 건데 좀 안 어울리긴 하네요.
음. 아, 이 하관이 약간 원숭이 같은 느낌이네요.
육도선인 나루토가 되겠습니다.
저 당시 팝마트 나루토일 때만 해도 사실 좀 아쉬웠거든, 퀄리티가. 근데 이번에 나온 저 아카츠키 시리즈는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떤지 한번 볼까요?
자, 라인업은 진짜 말 그대로 모든 아카츠키 멤버들이 다 나옵니다.
토비, 코난, 카쿠츠, 히단, 이타치, 키사메, 제츠, 사소리, 데이다라, 페인. 그리고 이 시크릿이 나가토. 이거는 이제 선인모드 나루토. 나는 갖고 싶은 게 키사메는 무조건 나와야 되고,
이게 우선은 이렇게는 다 나온다고 가정은 해야 돼.
근데 이제 시크릿도 나오면 좋은데
<laughs> 꼭 있어야 되는 게 키사메.
키사메다.
아, 데이다라도 이뻐 보이네.
다 이쁜데 이게 사실 이 시크릿이 나와도 문제인 게 그러면 나머지 하나가 없다는 거잖아.
그치.
근데 물론 뭐 우리 시크릿 나온 적 없기 때문에. 어?
어?
아 잠깐만, 괜한 고민을 한 것 같기도 하고.
응.
하나씩 까볼까요?
이제부터 하나씩 뽑아볼 텐데, 이타치 나는 좋아하니까 이타치가 나왔으면 해서 해놨고,
저는 키사메 이렇게 해놨습니다.
그러면 각자 위시를 뽑아보도록 할까요? 뭐 어쨌든 나올 테니까
음. 안 나죠.
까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어? 누구야? 아, 어, 페인!
음.
오, 이거는 덜거덕거리는 게 없어요.
아, 근데 이게 얼굴이 좀 작구나. 센주랑 비교하면 얼굴이 거의 반토막이야.
음, 그렇네.
그래서 훨씬 컬이 좋은 느낌이야.
카드도 팝마트 카드보단 좀 더 세로로 더 긴 느낌이네요.
음, 이제 차례. 나는 키사메, 잠깐만, 페인이? 아니, 순서 상관없겠지?
음.
음, 해볼게. 그냥 궁금했어. 순서가 있는 건가. 하나, 둘, 셋. 어, 이 제츠인가요?
어, 제츠다.
숑. 어, 이렇게 제츠. 짠. 얼굴은 괜찮은 것 같아.
되게 애들이 앳돼 보이는 얼굴이긴 하다.
애기 얼굴이다, 애기 얼굴. 자, 이어서.
아까 뽑았던 거에 뒤 거. 이번에는 이타치가 나와줬으면 좋겠다. 근데 우리 이러다 뜬금없이 시크릿 나오면 어떡해? 어, 안 돼!
아, 잠깐만. 이타치. 아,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애매하네. <laughs>
김칫국이겠지 뭐.
하나, 둘, 셋.
어?
코난?
아, 코난. 제일 별로인 코난.
왜 코난 좋잖아.
난 제일 원하지 않았어.
아, 없다면 코난이 없었어야 된다?
<laughs> 아, 물론 다 있으면 좋지.
음, 이렇게 날개. 어, 밑에 적혀있네? 딴 데도 있나? 어, 이렇게 적혀있구나.
음, 아, 이 카드랑 같이.
카드에 이렇게 적혀있는.
이렇게 파츠가 있어서 손에다 꽂는 것 같습니다. 아까랑 조금 미묘하게 다르겠지만.
좀 더 있어 보이네.
땀!
난 이거. 이제 키사메 나온다. 이게 좀 묵직하네.
응, 나가토.
어, 나가토 게이드.
안 돼. 아카츠킨 다 모아야 돼.
나가토도 아카츠키야. 바로 나왔어요. 짠.
아, 카코츠.
엄청 크다. 짜잔. 그렇지. 자, 이렇게 결합을 하면 이렇게 돼 있고, 이 애들이 카코츠 심장들이잖아. 애들이 표현이 세밀하게 잘 돼 있는 느낌이네. 그 밑에는 이렇게 북
그리고 이 박스 안에 있는 완충제가 팝마트라고 써져 있네요.
실리카. 음.
다음은 나 저기 맨 뒤에 구석. 우리가 앞으로의 할 모든 랜덤 박스에서 시크릿이 살면서 한 번이라도 나올까?
글쎄.
하나, 둘, 셋! 아, 어, 나 얘 좋아요. 히단.
히단, 음, 히단 멋있지.
아까 눈이 싸패 눈인데?
히단 싸패야.
근데 딴 애들도 눈에 안광이 없는데 얘도 안광이 없긴 하지만 더 좀 그래 보이네.
음, 근데 히단 파츠가 많은 것 같다.
우여곡절 끝에 조립을 했습니다.
멋있네. 뭐 파츠도 엄청 많고.
나한테 조금 힘들었어요.
이게 손이 좀 휜 것 같아. 그래서 잘 안 들어가.
제일 규모가 큰 히단함이었습니다.
히단. 이제 내 차례. 아, 키사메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니야. 나루토 나와라. 하나, 둘, 셋. 아, 노란머리. 노란머리 한 명밖에 없죠.
나루토.
아, 나루토 노란머리인가? 완전 애기인데 얼굴이? 손바닥.
초등학생이 아니라 유-, 유치원생 같이 나왔는데?
<laughs> 예술은 폭발이다. 데이다라. 청이고요. 다리는 꼽았는데 이 뒤에 파츠는 세워놓는 건데. 세우고 이렇게 세워놓은 느낌입니다. 이제 네 개 남았는데.
해볼까요?
어? 뭐 푸른데? 오, 드디어 키사메 등장.
짜잔! 키사메 볼페임도 이렇게 있네요. 짜잔!
아, 멋있어.
상어를 타고 있고, 네, 지니고 있는 키사메.
사메하다. 짱이네. 완전 멋있는데.
되게 묵직해.
응.
제일 묵직한 것 같아요. 아, 이타치가 안 나왔는데.
지금 이타치랑 토비, 사소리가 안 나왔구나. 이거 이타치네.
아, 이타치까지 내가 뽑아야 되는데.
이거 이타치네, 이거. 이타치가 메인이니까. 하나, 둘, 셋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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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만. 나루토 나와라.
안 돼.
아니 잠깐만요. 짠, 나루토가 나오긴 했는데 와, 엄청 귀엽다. 짠 게 없네. 어, 귀여워.
안 돼.
근데 좀 안 되는데?
어, 안 돼.
아, 잠시만요. 그럼 뭐가 없을까요? 자, 아직 이타치가 안 나온 상황인데.
큰일 났는데?
카드. 그?
카드도 달라.
카드 좀 다르네요. 그 금빛.
저 금박, 어.
다른 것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달라. 뒷면도 달라.
어?
그림자가 있어, 그림자.
백이십분의 일인데?
근데 이게 우리가 가서 사면 안 나오는데 또 보내주니까 나오나?
그러게, 우리 항상 고르면 안 나오는데.
그 이걸 보면 여기 밑에도 이게 그, 어, 봉인.
구미봉인.
어, 멋있어. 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건 뭐 사실 마음에 든다.
아니, 이게 백이십분의 일이고 딴 것들이 십분의 일이면 박스 열두 개 중에 하나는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야?
자, 나가토도 백이십분의 일이야? 여기 나가토도 있으면 대박이네.
<laughs>
그럴 리는 없겠지만. 아니, 좀 당황했어. 난 이게 처음에 좀 가벼운 느낌이어가지고 에이, 설마 나루토는 아니겠지 했는데
나는 아예 시크릿이 나올 거란 상상도 못했다.
사실 기대도 안 했어.
그니까. 아우, 아우, 아카츠키 풀셋 실패.
이건 잠깐만. 그러면 그러면 사소리랑 이타치 나와야 돼. 토피는 그래 없어도 되는데.
그러게. 아니, 어쨌든 풀셋 실패.
제발 빨리 딱 현기증 나. <laughs>
어? 왜 이렇게 작아?
작아? 아, 토비지 그러면.
어, 아니, 아니다. 사소리.
아, 사소리. 아, 다행.
안 돼!
아, 잠깐만. 이타치.
안 돼! 이타치가 일진데. 사소리. 아, 아.
뭐야, 도적 미스 좀 아쉽네요.
짠. 조리까지 완성. 아, 근데 이거 자꾸 거슬린다.
음.
하필 이 위치냐.
아, 그니까 왜.
꼭두각시.
응, 꼭두각시까지. 되게 멋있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톱이랑 이타치 중에 하나가 있다는 거죠.
제발.
제발. 아, 아, 제발.
제발.
아, 이거 난 느낌이, 느낌이, 느낌이 왔는데.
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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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지금 사실 거의 포기 상태인데. 하나, 둘, 셋. 어, 그렇지. 이게 무게가 느낌이 그랬어.
아, 아.
이타치만 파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.
하필 메인이니까 얼마나 비싸겠냐고.
톱이 나왔고요. 네, 톱이 나왔습니다. 톱이 나왔고, 음, 아니, 나는 이타치가 없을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는데.
아.
아, 여기 뭐 옥자가 있고요. 그렇습니다. 네. 좋다가 만 느낌인데 지금. 아, 근데 이게 사실 애매하네. 자, 이 나루토와 이타치 중에 고른다면?
이타치.
이타치?
왜냐하면 아카츠키 풀셋의 의미가 있잖아.
아, 그러니까 이거.
그리고 심지어 메인, 저기 메인.
아, 저 까마귀.
이타치가 나와줬으면 좋겠다. 근데 우리 이러다 뜬금없이 시크릿 나오면 어떡해?
아,
메인이 이타치인데.
이게 참.
제가 지금 키사메만 파트너가 없죠? 지금 이타치가 없습니다. 이타치를 어떡하지? 이 해외 배송으로 나올 때까지 뽑을 수도 없는 거잖아 이거. 상당히 당황스러운 상황이고요.
이게 우리가 곧 나올 나루토 쿠지 기원에서 뽑은 건데 여기서 뽑히고 쿠지에서 안 뽑히면 안 되는데.
아, 시크릿이? 아, 어, 근데 나루토 마음에 드니까 아, 진짜 아쉽네. 토비 대신에 이타치가 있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.
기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. 시크릿 진짜 안 나오는데 우리.
시크릿이 이럴 때 뜨냐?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
그...
이타치 내놔!